안녕, 난 최고기야. 오늘 먹방은 불고기 비빔면. 불고기 비빔면은요? 불고기 소스와 쫄깃한 면발이 돼 있고요. 짭조름한 짭조름한 달콤 짭조름한 불고기 소스에 쫄깃쫄깃한 넓은 면을 맛있게 비벼먹는 색다른 비빔면입니다. 네, 뭐 먹는 법은 다 알 거고. 물 끓이기! 자, 내용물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네, 내용물 이거밖에 없어. 이거는 면이 넓습니다, 여러분들. 그 약간 그 칼국수면 같아요, 이것도. 안에는 불고기 그 덩어리 같은 게 있습니다. 버섯도 있고요. 또 이제 물 끓일 동안 또 질문 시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제 나이요? 제 나이는 5살! 아, 다 끓었다. 야하. 아, 뜨거! 아, 뜨거! 좋아, 기다려줍니다. 제일 중요한 거! 젓가락 뜯기. 내가 어제 말 또 얘기해줬는데 내가 항상 얘기해주는 거야. 젓가락을 뜯을 때 말이야, 세 번만 치고 정확하게 끝에서 뜯으면 된다고. 다시! <clears throat> 젓가락을 뜯을 땐 난 원래 항상 말했었어. 젓가락을 뜯을 때는 원래 이렇게 딱 뜯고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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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 보셨습니까? 예, 제 실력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기님 너무 하얘서 천사 같아요. 날개 없는 천사. 자, 이제 물을 버리고 올까요? 물 버리고 올게! 아, 빨리 배고파. 아, 오늘 개 배고픔. 자, 개 배고픔 진짜. 좋아. 불고기 비빔면. 자, 소스. 자, 소스래. 스프는 약간 짜파게티면 같이 그렇게 돼 있어요. 냄새는 정말 불고기 냄새가 나요, 여러분들. 색깔은 짜파게티인데 불고기 냄새가 납니다, 여러분들. 뭔 맛인지 알겠어. 맛없진 않아, 맛없진 않아. 하지만 알려주겠어. 맨 끝에 알려주겠어.
다 먹었습니다. 클리어! 무슨 맛이냐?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요. 어제 엄마가 맛있게 불고기를 해놨어요. 불고기를 엄청 맛있게 해놓고, 근데 나는 치킨을 먹은 거지. 그래서 나는 배부르다고 안 먹는다고 했어, 불고기를. 엄마, 오늘 저 친구들이랑 치킨 먹고 와가지고 저녁은 됐어요. 아유, 불고기를 해놨는데, 어? 그래서 저녁날 나는 불고기를 먹지 않고 바로 잠자리에 들었어요. 일어난 다음날 그 불고기는 동생년이 다 처먹은 거예요. 아침에 불고기를 먹으려고 했는데 젠장! 그래서 전 할 수 없이 라면 사리를 꺼내서 라면을 불렸어요. 먹을 게 이거밖에 없다니! 도대체 뭐랑 먹지? 아, 저기 불고기 소스가 보인다! 여분의 불고기 소스가 남은 걸 보고 라면 사리와 불고기 소스를 섞어 먹었습니다. 이 맛이야! 불고기 비빔면. 그런 맛이야. 근데 그 불고기 소스 있잖아. 되게 짜잘짜잘한 고기들 있지? 살짝 살짝 들어있는 겸에 라면 사리에 그냥 그 불고기 소스를 넣어가지고 먹는 그런 기분입니다. 비빔면 리뷰 끝.